저 뭐냐? 어항이야? 나무를 키운 어항인가? 나무가 어항 속에서 자라고 있어. 아, 내가 오늘은 뭐 하기로 했더라? 아! 이제 철을 구해야 되겠구나. 철을 굽시다. 우선은 넣고 철도 넣고 빵도 좀 먹을까? 오, 언제 이렇게 배가 고파졌대? 아우, 집에서 밥을 못 먹겠어. 이거 도구가 하도 많다 보니까. 이거 봐. 그냥 많이 넣어놓을까? 또 사실 많은 게 아니네. 어, 어잉? 자, 이제 그리고 철을 세 개로 나눕시다. 이거 세 개로 못 나누냐? 이거 딱, 딱, 딱. 근데 이거 그런 command는 없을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대충 어 비슷하네. 됐어. 이걸로 양동이 만들어서 이제 농사를 지어버리자. 하, 너무 순조로운데? 그럼 농사터나 생각해놓을까? 내가 알기로 물 하나에 사 대 사 비율로 되고, 된다고 알고 있거든, 농사를. 나 옛날에 무, 물을 이렇게 하고 그리고 식물 이렇게 지었잖아. 아니더라고. 물 하나만 하고 옆에 이렇게 지으면 되더라고. 계산을 해놓자 우리가 미리. 야, 이거. 아, 근데 야, 눈, 아, 이거 눈 언제, 눈 치우기 귀찮, 극혐인데? 주먹으로 되나? 삽으로 해야 돼. 아. 아, 아, 아. 이거 치웠는데 눈 오면 어떡하지? 진짜 눈물이겠다. 아, 눈 내리는 게 꼭 좋지만은 않네. 아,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오, 좋아. 내 눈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아, 이거 좋다. 근데 삽 내구도가, 삽 내구도가, 이씨. 아, 그래도 아, 이렇게 지워줘서 좋다. 손이 안 아프잖아. 나 보는 사람 힘드니까 이렇게 합시다. 어? 또 부숴, 또 부서져? 아니, 얼마나 했다고? 이런 돌, 야, 도, 깜짝, 불, 불나는 소리가 들려 집에서. 그러면 안 돼, 안 돼. 아, 이거 눈이 왜 열여섯 개밖에. 야, 이거 다 버려야 되잖아, 눈 또. 귀찮아. 귀찮아. 이렇게 귀찮은 일만 생기는 거야. 지팡이. 둘. 됐어.
아니, 이 눈으로 뭐, 뭘 할 수 있어? 아이씨. <laughs> 눈으로 뭘 할 수 있을까? 두 개 눈을 넣으면 더 맛있어질까? 천연 조미료. 와, 눈 얼마나 캤다고. 와, 망가졌어. 빨리 눈 다시 오기 전에 농사 지어야겠다. 이, 와, 군대에서 눈 치우는 작업이 이렇게 힘듭니다, 여러분. 응? 삽도 버티질 못해요. 그걸 사람이 하고 있습니다. 응? 그 군대에서는 그 삽 한 십 년 넘게 쓸 텐데 여기는 십 년, 어? 하루를 못 버티네? 일 분도 못 버티는 것 같은데? 와, 쭉쭉 달아. 이거 흙 하나를 제거하는 거랑 내구도 소비가 마음, 맞먹는 건가? 자, 그리고 이제 계산해서 이렇게 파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인지 네 칸인지 기억이 잘 안 나니까 네 칸으로 계산하자고. 그러면 음, 하나, 둘, 셋, 넷 하고 하나, 둘, 셋, 넷 이곳에 팔면 된다. 이렇게 여기다 물 하나만 넣어줘도 되는 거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 맞춰서, 잠깐만, 여기 맞니? 맞겠지? 오케이. 여기다가 물만 넣어놔도 이곳은 모두 이제 밭이 되는 거다. 나 혼자 이 정도 밭이면 됐지 뭐. 아, 나 <laughs> 이거 싹 못 쓸어버리냐 이거. 어떡하지? 우선은 정리를 하고. 큰일 났네 이거. 음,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거를 정리를. 오고, 어, 됐다. 컨트롤 Q구나. 이렇게 주워서 한 번에 버리는 수밖에. 여기가 쓰-, 오야, 바로 앞에 집 앞에 쓰레기통이 있네. 눈이 이거 너무 빨리 먹히는 거 아니야? 아니, 다 먹겠다. 그래도 갓 command들이, 갓 단축키들이 있기 때문에 쉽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눈은 많으니까 지금은 다 버려도 될 거야. 저기 뒤에 있는 게 다 눈인데. 눈이 필요할 일은 없을 것 같다만. 눈싸움은 할 수 있을까? 한번 밑에 볼까? 야, 밑에 보면 난리 나겠다. 어? 별로 안, 없네? 뭐야, 다 버렸는데 왜 없어? 아, 저기 다 있구나. 와, 꼭 한 곳에 다 잘 몰아넣었네.
꽃도 한 송이. 오케이. 아예 별로 난잡하지가 않다. 자, 이제 바스켓이 완료가 됐을 텐데요. 바스켓이 네, 처리 완료가 됐을 텐데요. 경험치 주세요. 철이 철철 넘쳐. 넣어놓고, 아니야, 쓸 거 쓰고. 바스켓 두 개. 야, 딱 세 개로 이 효율 갑 양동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제작자가 우리에게 은총을 내려준 거지. 그럼 물 들어가자. 물 들어가세. 뭐 유리 필요 없는 거 넣어놓고. 아, 보관함을 앞에다 만들어놨어야 됐나? 물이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여기, 여, 어, 여기 있다. 얼음 깨고 양동이로. 네, 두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겠다. 두 개. 어, 뭐야? 파진 거야? 아. 두 번만 왔다 갔다 하면 되겠습니다. 진짜 사람들 창의적이라니까. 이걸 어떻게 생각했네. 다 나같이 지었지 않았을까 처음엔? 뭐야 이거. 눈이 하늘에 떠있어. 어? 물이 없네? 아, 밑에가 흙인데 바로 물이 얼었나 보다. 아, 야, 없는데 물이? 이건 또 상상하지 못한 시츄에이션인데? 아, 그럼 주변에, 아, 횃불을 달아놓자. 횃불이 아마 따뜻하게 해줄 거거든. 와, 이건 또 상상하지 못한 시츄에이션이다. 물 뿌리면, 어? 물 뿌리면 된다고요? 물 뿌리면 녹아요. 블럭으로 물 막으면 무슨 말이에요? 봐봐, 지금 여기 얼었지? 블럭으로 어떻게 막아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말씀이시겠지? 그럼 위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꿀팁, 꿀팁. 그럼 유리를, 유리를 해놓자. 안에 볼 수 있게. 예쁘게. 좋아, 좋아. 아, 그런 꿀팁 있구나. 나 횃불 달려고 그랬어. 위에 옆에다가. 유리 가져왔지. 오케이. 여기다가 흙을 하나 깔고. 아, 진짜? 아, 아까 삽으로 다 캤어요. 진짜 삽, 삽 세 개 날려, 네 개 날, 네 개인가? 날려 먹었는데. 감사합니다, 꿀팁. 다음에는 까먹지 않을게요. 아, 너무 힘들었어. 뭐 이렇게 하면 이제, 오, 좋아, 좋아. 이거 보소. 좋아, 이제, 오, 느낌 있어. 뭔가 현대식 농장이 돼버렸어.
나이스. 자, 그럼 이제 낫을 만들어서. 요즘에 한국식 낫이 유행이라던데. 돌이 없, 잠깐만, 나 돌이 없니? 없네? 돌 캐러 가야겠다. 돌 캐고 올게. 자원 소비가 너무 심하구만. 이것도 돌이니? 아, 예, 울타리 치려고요. 쳐야지, 쳐야지. 잠깐만, 이것도 돌, 돌인가? 뭔가, 어, 여기 도, 돌이다. 아, 뭔가 저거 찝찝한 돌이니까. 응, 내가 좋아하는 돌. 아, 오케이, 오케이. 울타리 치고 그러면 땅 해야겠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선 돌도 캐고 나무도 캐러 가자. 울타리 하는데 나무도 또 소비가 많을 거야. 목장, 목장 생각까지 다 해버리지 뭐, 이 김에. 돌이 철철 넘쳐. 끝. 아, 엠, 별로 안 캤, 아, 육십사 개 있네? 언제 육십사 개를 캤지? 아, 아, 나 원래 가지고 있었는데 내가 못 봤나 보다. 아이씨. <laughs> 아이씨. 쓸모없는 짓을 했어. 괜찮아. 나무, 어, 저기로 가자. 울타리를 만들러 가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나무가 많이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횃불은 아직도 안 달았네? 단다 단다 해놓고. 그럴 수 있지. 한다 한다 해놓고 안 하는 게 몇, 어, 몇 갠데. 이쪽으로. 난 참나무를 좋아하지만 어쩔 수 없다. 아, 색깔 통일 못하겠네. 아, 왜 나무들 색깔은 다 다르게 해놓은 거야 또. 아, 뭐 디자인적으로는 예, 맞습니다. 디자인을 위-, 위해서라면 선생님을 가르쳤다. <laughs> 아이, 누구나 가르칠 수 있습니다. 저도 애들한테 많이 배워요.
나무 울퉁, 울퉁불퉁 거리는 게 조금 이상해. 끝. 여기도 다리를 하나 만들까? 예. 이쪽도 다리를 하나 만듭시다. 단위! 그럼 이렇게 가야지. 아, 근데 높이가 안 맞아. 우선 높이가 낮게. 아, 안다. 시프트라는 좋은 키가 있어. 시프트를 누르면 느려지지만 떨어지지도 않아. 야, 이 키 없었으면 여러, 여러 낙사했을 거야 아마. 여기도 조금 정리해 줍시다. 오케이, 다리가 두 개나 생겼네. 나의 노력으로. 저기 떨어진 마을 주민같이는 안 살아야지. 자, 그럼 이제 계산해서 울타리를 지어야 돼요. 어, 안녕 토끼. 빨리 눈이 내리기 전에 빨리 계산을 해야 돼요. 설마 막 개작해놨는데 위에 눈이 내려가지고 쌓이진 않겠지. 자, 울타리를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이 안 날 때는 얘를 참고합시다. 어? 사십팔 개. 사십팔 개로는 터무니없지. 막대기가 많이 필요한가 본데. 야, 이거 나무, 잠깐만, 나무 먹는 하마인데? 우선 이걸로 해보자. 육십사 개로 될까? 자, 우선 계산해보자. 네 칸, 네 칸이라 생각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다 해야겠지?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그럼 여기다가. 오, 완벽해. 육십, 근데 이게 부족할 거야 아마. 아, 근데 집 앞을 막아버리네 이게. 그러면 어떻게 할까? 아, 너무 집이랑 가깝게 했다. 근데 아, 저쪽에 딸 걸 그랬나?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이 정도면 충분히 넓지. 그러면 집 앞에 두 칸만 이렇게 하자. 이렇게. 집 앞을 너무 좁아도 또 별로야. 와, 부족하겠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확실하게 재공사 안 하게. 야, 이래도 저번 내 밭보다 넓은 것 같은데? 여기가 꽉 찰 거거든. 좋아, 좋아. 이번엔 빈틈이 없어. 저번엔 빈틈을 나 중간에 넣어놨지만. 아, 여기 근데 잠깐만, 여기 바로 닿네. 아, 이거 오오오 아슬아슬하게 딱 있거든. 다섯 개? 됐네. 대박. 됐어. 아, 자, 문을 만드는 걸 까먹었지만 이렇게 나가면 돼요. 들어올 수가 없네. 문을 만들러 갑시다.
문. 응? 아, 이거 제작법 모두 맨날 깐다 해놓고. 근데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나? 없는 거야? 이런, 이런. 아, 그러면 생각해보자. 자, 울타리가 어떻게 생겼더라? 이렇게 생겼지? 그럼 문은 어떻게 생겼을까? 한번 생각해봅시다. 담장? 담장도 있구나. 근데 돌담장은 와. 아, 근데 또 모르겠네. 뭐가 효율적이. 근데 나무가 효율적이지. 비교도 안 돼요. 자, 그러면 돌 이제 한번 만들어 보자고. 이게 울타리야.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럼 이렇게 하면, 어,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면 이것도 아니네. 반대로 해볼까? 막대기를 겉으로 싸고 이렇게 하면, 와, 나 천재인가봐. 천, 나 천, 나 천재. 됐어. 문은 두 개면 될 거다. 가볼까 우선? 와, 반대였어, 반대. 천재인가봐. 어디다 문을 짓지? 우선은 집 앞에다가 딱 연결되게. 문은 두 개면 되겠다, 양쪽에. 해놓고, 아, 아, 아. 이건 아니지. 됐어. 그리고 아, 왜? 문 좀 닫을, 문 좀 닫읍시다. 소, 수전증이 있으신가 본데 잘 안 맞네. 됐어. 그리고 내가 마을에서 올 때가 있으니까, 아, 또 균형을 맞춰서 딱 여기 옆이다. 여기다가. 오케이. 이러면 어? 규, 균형을 따지시는 분들도 아주 마음 편하게 볼 수 있다고. 그리고 내가 지금 마음 쓰이는 곳이 이쪽이야. 여기가 너무 좁아. 이 간척 공사를 해야겠어. 이렇게 하면 여기도 이제 좀 안심이 되죠.